프로 불참러까지 참석했던 이 결혼식, 실화로 만들어진 이 곡과 큰 관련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양세찬이 친구 강대팔이라고.
아, 열심히 살았네요. 수박을 쓰고.
아, 여기 많이 지으셨어요? 아, 근데 조세호 씨, 저 수술할 때 왜 안 오셨어요?
어디요?
네? 아, 이거 수술할 때.
본인 부모님 결혼식에도 불참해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던 프로 불참러 조세호님. 이런 조세호님을 무려 사회자로 세운 세 개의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오.
어우, 빵빵하네.
뭐지?
뭐야? 음악인들이 픽한 개인 실화 담긴 노래 5위는 태양님의 눈, 코, 입입니다.
오, 진짜.
아, 유명하죠, 이거는.
아, 이거 싫어요.
어.
빈틈없는 사운드, 화려한 퍼포먼스로 꽉 찬 무대 만드는 빅뱅. 엄청난 환호와 뜨거운 열기 속에도 절친 GD님이 꽁꽁 싸매고 나오는 데 비해 태양님은 언제나 시원하게 화끈한 몸자랑 해왔습니다. 늘 도발적인 태양님의 모습, 무대뿐 아니라 음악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이 노래 좋아.
아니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싶을 정도로 여친에게 바라는 게 좀 많은 편이었던 태양님. 나만 바라보래.
아, 이건 조금 너무했어요.
자기는 딴 거 해도 되고.
<laughs>
그러네. 자기는 여자랑 아니 재수 없다.
제가 아는 저 노래 중에 제일 이기적인 노래예요.
그러네. 아니 되게 좋은 곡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가사 보니까 에이 젠장.
예. 아니 넌 나만 바라보래. 난 딴 거 해도 되니까 넌 나만 바라보라고.
예.
젠장이라고요?
<laughs> 아니 저 가사 열받아.
꼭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태양님을 변하게 만든 인생의 뮤즈가 있었으니 다들 눈치채셨죠?
아, 유명하죠.
전 여친이자 현 부인 민효린님입니다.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유난히 간절하고 애달픈 느낌이 드는 건 실화 바탕 노래이기 때문일까요? 평론가 차우진님은 태양이 발표한 이전 노래들에 비해 순종적인 성격을 드러낸 노래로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네.
급격한 태세 전환, 역시 찐 경험이 담긴 노래라 그렇겠죠? 몸에 열이 많나? 왜 이렇게 맨날 벗고 있어? 태세 전환.
태양이래, 태양이.
아, 태양이구나. 아, 열이 많네.
태양인인가?
태양인, 태양인.
태양이네.
혹시?
아, 내가 미처 몰랐네.
태양이잖아요. 예.
태양이구나. 육천도 아닙니까?
<laughs>
지드래곤님 추천으로 새벽 1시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게 된 민효린님. 그 인연을 계기로 뮤비 속 커플에서 실제 찐 연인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둘의 실화라는 눈, 코, 입 가사, 내용을 보면 가슴 아픈 이별 상황입니다.
그러게요.
알고 보니 두 분이 만나는 중 한 번의 결별을 겪었다고 하죠. 이별 후 절절한 심경 고백하며 다시 만나길 기대하는 태양님 마음이 담긴 곡이었을까요? 뭐야?
너무.
평론가 하재근님은 개인적 실화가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최고의 러브 송일 듯이라는 평을 남겨주셨고요.
오.
작곡가 문킴님은 민효린 씨를 만나 뮤직비디오에 출연시키고 곡도 쓰고 결혼까지 했으니 한편의 영화가 아니겠냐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영화 같아요.
완벽하네.
이 실화 왜 영화화 안 됐는지 아시는 분?
그러게요. 투자를 못 받으셨나?
그 이유는 아마 현실이 더 영화 같아서인가 봅니다. 지난 2018년 두 사람은 4년간의 열애 끝에 결혼에 골인했는데요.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
두 사람의 애틋한 에피소드를 담은 눈, 코, 입이 세레나데로 울려 퍼지는 결혼식장. 정말 더없이 완벽한 러브스토리인데요. 결별의 시련을 애틋한 실화 노래로 녹여내며 연인에게 진심을 전한 태양님. 지금은 꽃신 신은 민효린님과 깨 쏟아지는 신혼생활 중일 텐데요. 다음 곡은 꿀 뚝뚝 흘러내리는 러브 송 기대해봐도 되겠죠? 음악인들이 픽한 개인 실화 담긴 노래 5위는 태양님의 눈, 코, 입입니다.
혹시 넌 나 때문에 힘들었니?
네, 아무리 크게 싸우고 헤어졌어도 이렇게 애절한 노래로 붙잡으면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눈, 코, 입 부를 때 그 보컬이 굉장히 애절해요. 예.
눈, 코, 입 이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분이 눈, 코, 입 그분이 굉장히 애절합니다.
어떤 부분이죠? <laughs>
정말 제발 좀 나 좀 버리지 말아달라.
진심이죠, 진심.
예. 뭐 매일매일 그녀의 눈, 코, 입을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그러네요.
앞으로 더 좋은 노래로 컴백하실 날 기다리고
Music Network, Mnet.